안녕하세요. 읽어주는 송파소식 이유주입니다. 일상회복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특별한 날들로 가득한 5월, 송파에는 어떤 이슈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첫 소식입니다. 지난해 7월 50년 만에 전 구간 연결을 완성한 송파둘레길, 성내천, 장지천, 탄천, 한강을 잇는 21km 송파둘레길을 완주하는데 평균 5시간 30분이 소요되는데요. 다양한 명소를 만날 수 있는 송파둘레길에서 특별한 봄나들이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성내천 구간의 대표 명소인 방이습지에선 다양한 생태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14번째 송파샘 미래교육센터 에코관을 개관해 환경교육도 받을 수 있으니 둘러보길 추천합니다. 장지천 구간에는 아이들의 자연체험 공간인 유아숲 체험원이 있어 특별한 추억을 나눌 수 있습니다. 반려견과 뛰어놀기 좋아하는 아이라면 탄천 구간의 송파 반려견 놀이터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한강 구간에서는 아웃도어 활동은 물론 봄나들이와 레저 활동도 두루 즐길 수 있습니다. 송파둘레길에는 주요 구간마다 화장실이 마련돼 있습니다. 장지 근린공원 입구에는 흙먼지 털이기도 설치돼 있으니 참고하세요. 공공 와이파이 이용도 가능합니다. 단 탄천길은 야생동물 보호를 위해 자전거, 킥보드 탑승이 금지돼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송파둘레길에는 크고 작은 교량이 조성돼 있는데요. 그중 성내천 교량 5개가 특성화 공간, 야외 갤러리, 빛 조형물을 활용한 쉼터 등으로 새롭게 탈바꿈했습니다. 잠시 멈춰 쉬어가세요. 다음 아트앤컬처 코너입니다. 문화실험공간 호수에서 5월 1일까지 열리는 일러스트 기획전시 그리는 하루, 그리운 하루를 감상해보세요. 별도의 예약 없이 누구나 무료로 관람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5월 문화 캘린더입니다. 서울시 공공서비스 예약 사이트에서 원데이 클래스, 공연, 콘서트 예약이 가능합니다. 서울 놀이마당에서 매주 토요일, 일요일 오후 3시부터 다양한 전통 문화 공연이 펼쳐집니다. 많은 관람 바랍니다. 다음은 송파쌤 이달의 인물도서 코너입니다. 이번 호 주인공은 국내 1호 여성 프로파일러 이진숙 경위입니다. 그녀는 35세 나이에 범죄심리분석수사관 특채 1기로 뽑혀 17년째 경찰청에 근무 중인데요. 이춘재 연쇄살인사건, 고유정 전남편 살인사건 등 굵직한 사건들을 맡아온 베테랑 프로파일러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프로파일러에게 필요한 자질로 평정심, 유연성, 소통 능력, 분석력 같은 다양한 기술이 필요하지만 모든 사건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발생되기에 사람과 사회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송파쌤 인물도서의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송파 소식과 송파쌤 유튜브 채널을 확인해주세요. 이어서 어르신 소식입니다. 송파구 각 주민센터 자치회관에서는 언젠가 다시 떠날 그날을 위해 배워두면 좋을 외국어 강좌를 언어별, 난이도별로 다양하게 운영 중에 있습니다. 원하는 교육을 선택해 방문 접수하시면 수업을 들을 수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알아두면 유용한 어르신 정보입니다. 송파구 여권 접수 온라인 사전 예약제를 시행합니다. 송파구 홈페이지 로그인 후 종합민원에서 분야별 민원 클릭, 여권 메뉴 온라인 예약 바로가기 후 희망 일시, 방문 인원 예약 후 안내 문자를 확인하세요. 운전면허를 자진 반납해 주신 만 70세 이상 어르신에게 10만 원이 충전된 선불카드를 지원합니다. 주소지 관할 동주민센터를 방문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코로나19 이슈 코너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4월 18일부터 전면 해제됐습니다. 실내외 마스크 착용 의무는 현행 기준을 유지하고 고위험시설에 대한 방역 조치는 유지됩니다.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해 송파형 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해당 대상자분들은 신청 기간 및 방법을 확인한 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백신 3차 접종을 완료한 지 4개월이 경과된 60세 이상 분들을 위한 4차 접종이 시행됩니다. 스스로 예약이 어려운 고령층을 위한 대리 예약, 전화 예약 서비스가 진행 중이니 참고하세요. 일상 회복을 위해 관내 시설들의 운영이 변경됩니다. 경로당 시설은 전면 개관하며 여성문화회관도 시설을 개방합니다. 기타 관내 시설 운영 현황은 소식지 QR코드에 접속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이어서 송파쌤 소식입니다. 송파쌤 미래교육센터는 미래의 주역 청소년들이 변화를 받아들이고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조성한 공간입니다. 현재 총 14개 관이 개소했으며 창의적 아이디어와 융합적 사고방식을 기르고 개개인의 재능과 적성을 고려한 진로 선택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4차 산업 관련 미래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송파구청 앞 사거리 지하보도에 위치한 악기도서관과 음악창작소에서는 각종 악기를 누구나 쉽게 대여할 수 있고 음악 강좌 수강, 개인 음악 작업 및 시설 대관도 가능합니다. 이용을 원한다면 송파쌤 교육 포털 사이트에서 신청하세요. 송파만의 새로운 멘토링 플랫폼 송파쌤 인물도서관에서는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의 지식과 경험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송파샘 진로체험지원센터에서는 개인 맞춤형 진로검사와 상담부터 대면, 비대면 진로체험이 가능합니다. 진학학습지원센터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 및 1대1 진학 컨설팅이 상시 운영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송파샘 교육 포털에서 신청하세요. 다음은 송파 이슈 코너입니다. 거여동의 주민활동공간 모두의 공간 송파 마을활력소가 문을 열었습니다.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 규모로 마을 카페, 공유부엌, 교육장, 모임방 등 주민들의 소통과 공유를 위한 공간으로 조성됐습니다. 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 또는 방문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주차난으로 인한 주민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송파 마을활력소 앞 부지에 거여동 상생주차장을 조성했습니다. 모두의 주차장 앱을 통해 위치와 이용시간 선택, 요금 결제가 모두 가능합니다. 마을활력소 서포터즈를 모집합니다. 참여를 원하는 분들은 원서를 메일로 제출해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송파에 사는 2003년생이라면 2022 송파 성년 출발 지원금을 신청하세요. 송파 사랑상품권으로 1회 20만 원이 지급됩니다. 송파구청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 가능하며 신청 기간은 5월 16일부터 7월 15일까지입니다. 놓치지 말고 신청하세요. 다음은 이달의 송파구 주요 소식입니다. 송파구 공동육아나눔터 2호점이 잠실본동 복합신청사 3층에 개소하였습니다. 이웃 간 육아 정보를 나누고 육아 부담을 덜 수 있는 곳으로 만 18세 미만 자녀 및 부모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송파구가 더 많은 구민이 사용할 수 있도록 전국 최초 탄소 중립 실천 앱 온트리를 아이폰 버전으로 정식 출시했습니다. 지구를 지키는 작은 실천 온트리 앱으로 시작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송파 소식 독자 참여 이벤트 코너입니다. 이번 호 그림 이벤트 주제는 편지에 전하는 고마운 마음입니다. 5월 10일까지 사진을 찍어 메일로 보내주세요. 채택되신 분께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 가정의 달 5월입니다. 소중한 이들과 함께 추억을 나누고 감사를 전하는 행복한 5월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